이제 나온다 1분 뒤에. 일단은 기도 메타기는 해 지금. 난 좀 궁금하다. 신규 디렉터님 누굴까? 2대 호카게 누굴까?
로스트아크 뭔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소림누님 いらっしゃいませ.
로스트 여름 업데이트 로아온 서머 문이 열렸습니다.
어? 야 잠깐만, 착석할 사람이 많은데? 자리가 왜 4개지? 밸런스 팀 나오나? 뭐 기획 연출 밸런스야? 뒤졌다.
리더분들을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리더들?
설정기획 수석팀장 김상복입니다. 로스트아크 프로젝트를 참여한 지 7년 차이고요. 대륙, 던전, 섬과 같은 레벨 기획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수석팀장 전재학이라고 합니다. 로스트아크 팀에 합류한 지는 9년 정도 됐고요. 전투 쪽 업무를 쭉 맡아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전투 쪽 업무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이제 전투 시스템이라든가 캐릭터.
밸런스? 당신이군요! 당신이군요! 당신이었어! 내 기억하겠어.
저는 로스트아크에서 캐릭터의 성장과 아이템의 설계, 파밍과 보상.
당신도 마찬가지. <laughs> 야 근데 진짜 약간 원피스 느낌 난다. 이제 센고쿠가 강선형이 되는 거고 이제.
와우 판다렌도 궁 쓰면 셋으로 나뉘잖아. 금, 강, 선인갑지.
금강선 본일 부삼이랍니다 여러분. <laughs>
그러면 맨 왼쪽 팀장님이 섬하고 던전이면 메투스 누가 계획했어요? 이름만 말해줘요.
나는 이 작업할 때 제일 기억에 남았다, 뭐 이런 것들 뭐가 있을까요?
입사했을 당시 에피소드인데요. 어느 날 갑자기 전 디렉터님께서 저에게 호러게임을 만들자고 하시더라고요.
어느 날 갑자기 디렉터님이 재즈 합시다.
어느 날 갑자기 이번엔 오페라를 하자.
그게 알고 봤더니 메투스 제도였어요.
예?
그때 이제 호러 게임을 진짜 무섭게 만드는 법을 아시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뭔가요? 라고 하더니 여기는 중간 세이브가 없으면 정말 공포스러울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금강선 데려와 빨리. 폰클부터 해서 뭔가 심상치 않았다. 근데 잘 만들었어. 완전 딴 게임 돼버리잖아.
자, 계속해서 이번 순서는 로아온 서머의 핵심입니다. 많이들 기다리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이번 여름에 즐기실 수 있는 업데이트 소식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한 장에 깔끔하게 정리해봤습니다. 보시죠.
엘가시아 애프터 스토리 바로 다음 주에 업데이트 되고요. 그다음에 신규 클래스 기상술사가 7월 6일 업데이트 됩니다. 그리고 7월에 여름 페스티벌, 기억의 오르골, 하이퍼 익스프레스랑 스토리 익스프레스 되니까 이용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크패스 영지 1차 업데이트, 수련장 개선, 편의성 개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모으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스포 레벨을 스킬 북에 직접 전승을 해가지고 사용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준비할 테스트 서브에서는 세팅에 대한 난이도를 최대한 쉽게 저희가 좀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증명의 전장 시즌 6까지 다 7월에 업데이트 됩니다. 그리고 8월에는 군단장 일리아칸, 아바타 창고, 클래스 1차 개편, 그리고 전조 퀘스트 들어가고요. 그리고 MVP 개선, 엘가시아 호감도 2종, 그리고 소나벨까지 8월에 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MVP 시스템은 너무 늦었지만 개선을 할 때 보스 전투에만 좀 집중을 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retry 했었던 기록이나 아니면 잡몹들 이런 것들은 다 날리고 딱 클리어한 그 보스 전투에 집중해서 이때 누가 얼마나 활약했냐 이거를 가지고만 판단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두꺼비가 아닌 다른 가디언이 나와서 많이들 의아해 하실 텐데요.
맞아요.
이 부분은 좀 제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저희가 이제 소나베라고 가르가디스하고 두 개 다 이제 현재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가르가디스 같은 경우는 이제 신규 가디언이다 보니 약간 생소하기도 하고 난이도도 이제 너무 쉽지 않게끔 제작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음은 이제 토벌 7단계 첫 번째가 되는데 가르가디스를 이제 토벌 7단계 첫 번째로 배치하기에는 조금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소나베를 일단 우선적으로 좀 배치를 해봤고요. 대신에 이제 소나베 이후에 멀지 않은 타이밍에 가르가디스가 좀 업데이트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배치를 좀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스토리 개연성을 위해서 이제 엘가시아 스토리 이전까지 나왔던 가디언들은요, 에버그래스의 시험이라는 카테고리로 묶이게 되고요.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에버그래스가 유저들을 테스트해본다라는 어떤 그런 개념의 설정으로 좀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나오게 되는 가디언들부터는 이제 토벌로 바뀌게 되는데요. 갑자기 토벌로 바뀌면 또 이상하니까요. 관련된 어떤 퀘스트를 통해서 개연성을 좀 부여해드리고 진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개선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9월에는 모코콩 아일랜드 영지 2차 업데이트, 그리고 셀피, 카렐고스 시련, 월드 맵 개선까지 9월에 업데이트가 됩니다.
여름 업데이트 기간 중에 연기됐던 시련 카렐리고스가 이제 나올 예정이고요. 일단 난이도 부분은 저희가 이제 군단장 헬 정도 수준에 맞춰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까지 업데이트되는 내용들 한눈에 정리되셨죠, 여러분?
그러니까 약간 성장하고 이벤트 관련된 거는 7월에 몰려있고 그 다음에 이제 게임에 관련된 건 다 8월에 몰려있네.
이것으로 2022 로스트아크 여름 업데이트 프리뷰 로아온 서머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았다.
안녕히 계십시오.
Tripod one two 원클 준수했어. 딱 예상했던 거 그대로 딱 나왔고. 아, hi요.
Hi.
다들 로아온 잘 봤어?
그냥 뭐 평범했어. 다 예상했던 내용이니까.
다 알던 거긴 했어. 세 개 다 알던 거야.
내용은 똑같아. 로드맵 나오고. 근데 이거를 말하는 사람이 포장하는 게 다르니까.
맞아. 그건 약간 있긴 해. 처음이니까 다음에는 좀 포장 잘 해주셨으면 좋겠네.
좀 정이 많이 들었나 봐.
야, 그러면 우리 일리아칸에 물리적으로 좀 모여서 하기 힘들다 이런 의견인 거지 지금.
아, 왜냐면 날짜가 모르니까 이거 어떻게 모여? 힘들지.
날짜도 모르고 장비도 다 하기 힘들잖아.
인터넷이 제일 문제야.
그러면은 클리어하고 MT나 가자.
차라리 그게 나아. 차라리 그게 낫다.
아, 삼식이 채술로 왔네.
그때 말한 세팅으로 왔어. 새로 바꿔가지고.
뭔데?
삼식이가 진짜 좀 열정이 있네.
근데 삼식아 미안한데 조만간이야. 오늘 얘기 나왔잖아.
좀 너무 세거나 너무 약하거나 <laughs> 튀어나올 클래스들 저희가 조정해야 되는 부분들이 생기거든요.
아, 삼식이 지금 충단 말고 채술도 조질라고 채술로 온 거구나 생각해보니까.
아니 내가 사실 채술 이거 한 게 채술도 한번 뛰어보려고 세팅해온 거거든?
지금 어떤데?
아, 시작도 안 했잖아.
사실 살려보려는 거는 2순위였고 채술 학세가 안 팔려서 그냥 내가 써야겠다 해서 한 거야.
삼식아 그거 내가 하는 건데.
바이럴이야?
어? 뭐야? 오피셜 신뢰가 떨어지고 있어 이러면은.
쌀장수였네 다들.
아, 약간 철진한 건데 그거.
확실히 딜이 좀 맛이 없다.
아, 근데
아니야. 맛있어.
삼식아 미안한데 근데 도대체 언제 에스더 가냐 그래서?
어? 아니 가고 있어.
가고 있다고?
기다려.
연막 작전이었구나 결국에는.
하염없이 기다려야 돼.
그러니까 연막 작전이었어 그냥. 끄끄끄. 오늘 뭔가 좀 순조롭네.
저번에도 5강까지는 괜찮았어.
아 그래? 어. 뭐야? 아니 이렇게 나오면 어떡해?
난리 났다.
우리
몰라. 해봐.
아, 안 됐네.
야 우리 좀 약하냐?
여기 안 오는데? 우리 안 됐어.
빨리 할까?
빨리 하는 게 나을 듯.
오늘 인혁 씨가 오륙가문에서 조금 기도하실라 그러나?
물치 형이 내줄 거라고?
<laughs> 물치가 내치는 거야? 오, 잠깐만, 하나 더. 살려줘. 나이스. 아니, 하나가 쏙 들어가 버리네.
아니, 버켓 넉백 되면서 먹었어.
아니, 나 저 형 창 들고 오는 거 보고 런쳤어.
나 스케일 갈겼는데 급타 없어서.
아, 엔도 급타 진짜 뺐어.
어, 진짜 뺐어?
각인 한번 봐줘 나.
아르고스 잡니?
아르고스에서 저렇게는 안 받을 것 같은데?
난 진짜 일리아칸 우리 서클 가능성 많이 있다 생각해.
아니, 그럼 펑크 출신 있는데.
아,
한 개 포클도 있는데.
나만 없네.
근데 너만 없는 거 아니야. 포쇼바도 없어.
나는 아부하드 서추클.
아, 저추클이니까 약간 PTC 오네. 형 요번에 카레 실현 나오는 거 그러면 그것도 할 거야?
요새 내가 슈돌 딸 키우느라 힘들어.
나이스.
한염 먹어도 되나?
그거 언제 간다고 그래서?
걔 저걸로 갈 것 같은데?
아, 나 지금 에서 기운도 사놨다고 지금 5강에다가.
몇 개, 몇 개?
지금 2개.
아, 이게 진짜 이거 모아서 가려나 보다.
아, 이게 다 근데 이유가 있어 이게.
뭔데?
그 은행 한도 뚫어야 돼.
아니, 1일 한도가 안 풀린다고?
지금 한도 얼만데?
1일 한도 30만 원이야.
30만 원?
어?
30만 원?
진짜 사이즈도 하겠네.
잠시만, 그냥 너 안 간다 해라.
아니, 갈 거야. 왜 그래?
편하게 해 그냥. 우리 별로 기대 안 해 이제. 다른 데서 먼저 나오겠지 뭐.
앞으로 1년간은 삼시가 사념 다 먹을게요.
여기부터 또 내?
할 거야?
네.
맨날 하자. 맨날 해.
아, 빨리 테이오 보고 싶다.
또 말딸 얘기야? 걔네 근데 어떻게 생긴 애야?
어떻게 생겨? 우리랑 똑같이 생겼어.
어? 아니 형, 그건 좀
눈, 코, 입 다 달려있어 그냥.
아니 그래도 차이가 있지 형. 바속?
아, 나이스 바속.
그럼. 어, 뭐야?
뭐야?
어, 이거 버그야.
그냥 터져버렸어.
아, 원이 조금 가운데가 아니라.
인생이.
아, 그러네.
원깐 사람 누구지?
검장원.
아니 근데 저거 호소랑 나랑 한 마음으로 서 있는 건데.
재판장님 적어주세요.
아, 씨발 내 딸 사료값 당근값. 아.
사료 물로 좀 불려줘 오늘은.
우리 딸 오늘 미니 당근 먹자. 안 되겠다. 아빠가 좀 힘들다.
근데 하다 보면 진짜 약간 애 키우는 마음으로 하기는 해. 우리 테이오.
아, 나 테이오 첫 번째 캐릭으로 키우고 있었는데 물리 형이 저러니까 갑자기 다른 딸 키우고 싶네.
테이오가 약간 생긴 게 약간 왈가닥 느낌이라.
지금 우리 딸한테 무슨 말 하는 거야? 어? 여기에요, 여기에요. 여기 6시 누가 없어요.
피면기, 피면기 잘 일어나. 바로 스페이스. 스페이스.
뭐야, 죽었어? 까비.
아니 제 과실 없죠.
누가 못한 거야 이거?
아니 방금 날 키우시는 분께서 또 그랬어요 또.
아니 그 딸들은 뭔 죄야 진짜.
판사님, 판사님 제 의견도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아니 닥치세요 당신은.
아니,
이거 지금.
야 명훈아, 내가 네 편 들라고 한 거야. 병 뭐하는 짓이야.
아 그래? 그러면 당신 발언권 드리겠습니다. 다시 말하세요.
삐졌어요, 삐졌어요. 말 안 할래요, 말 안 할래요.
근데 형 내가 이렇게 말하고 나서 형 갑자기 바꾼 건 아니지?
아, 나 진짜였어, 나 진짜였어. 왜냐면은 칸형이 실수하기 전에 감히 테이오를 음해했어. 이건 용서 못하는 거거든.
근데 그거 알아? 예전에 너 때문에 5대5로 만고를 냈던 사건이 있었거든?
명훈이 내로남불에.
어? 아니 형, 아니 형 어쩌라고? 지금은 다른 거지.
어쩌라고? 저번에 나를 죽인 가해자가 니였는데 내가 망고 냈어 이 새끼야! 내 그때 정신적인 고통과 니야 어떻게 보상할 건데?
형은 나중에 나한테 민사를 걸어서 따로 망고 받아가.
민사 걸어야 돼.
판사님이 판결을 내렸는데 어떡해.
판사가 누군데?
우리 3판사야, 3판사.
아, 형이 판사였어?
마지막으로 할 말은
세상이 족같네요. 내겠습니다.
판사님, 저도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물론 제가 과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심신미약 상태였다는 거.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의 제기합니다. 심신미약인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신나게 테이오크 하고 있었어요. 저거는 맨정신이었어요. 확실합니다. 거짓 증언입니다. 거짓 증언.
그러면은 홍숙사 명훈 1 이렇게 판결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오.
야, 내 1년 동안 없게 했네.
아, 뭐야?
두 명이었는데.
12시, 12시.
아씨.
아, 못 쳤다.
네.
아이고 저런. 어서 오세요.
2초에 나왔다가 이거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아니 근데 이거
잠깐만.
근데 이거는 한 명이 없어서 어쩔 수 없었어.
그건 맞긴 해.
그럼 이거는 명훈이만 달자.
나는 그렇게 생각해.
해야 되는
죽어서 파생대 죽음이야 솔직히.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옳소, 옳소.
아니 그렇게 죽어도 아까 난 냈는데 이거.
아니 근데 이거는
감사합니다.
아니 올 때마다 이거 지금 돈을
적같네 진짜.
으로 나오기에는 좀.
아니 난 명훈이.
뭐야? 아, 뭐야? 이거 판정 억까 아닌가 이거?
억까 군단장이야, 억까 군단장.
아니 이거 억까였어. 어이 봐봐. 오! 오!
진짜 세상이 아니라다 돌리에게. 돌리만 이렇게.
정말.
그래도 지금 행복한 거 아니야? 딸 봤잖아.
나 지금 테이오 보고 있는 중.
나이스.
MVP 창 보고 무슨 메이드 카페 온 줄?
아 그러네. 어 뭐야? 이야! 우마? 누클이 확실히 달달하네.